제가 15년 동안 젬블로를 플레이를 했는데요.
아니 너무
15년을 하셨는데.
이렇게 막힌 사람 처음 봤어요.
이 사람들이 너무.
안녕하세요, 보드라이브 랜디입니다. 오늘은 젬블로 서울센터 오픈파티가 있는 날인데요. 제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주식회사 젬블로의 대표이사와 보드게임 개발자를 맡고 있는 오준원, 작가명은 저스틴오라고 합니다. 일단 그 본진 확장이고요. 보드게임을 활용해서 좀 교육을 하고자 하시는 분들, 보드게임을 좀 만들고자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와서 교육을 많이 받기를 희망하고 있고요. 보드게임이 즐거워서 재미있는 보드게임을 하고 싶은 분들 누구든지 오시면 저희가 재미있는 것들을 선정해드리고 같이 옆에서 알려드리고 옆에 앉아서 같이 게임도 해드리고 하루 종일 놀아드리고 맛있는 그 다과와 음료수 드시면서 재밌게 보드게임 즐기다 가시는 그런, 각자 어떤 색깔을 놓으시면 안 돼요.
파란색 안 쓰고. 어우, 어려워. 와, 미쳤다.
어이, 어이,
아, 끝!
나 가리지 말라고. 자, 이번 게임은 뭐죠?
자, 젬블로라는 게임이고요. 제가 2003년에 만든 게임입니다.
오, 2003년.
한 200억 정도.
200억.
오.
제 통장에 200억 있는 게 아닙니다. 자, 네.
<laughs>
자, 젬블로라는 게임은 공간 점령 방식의 추상 전략 게임인데요.
네.
말이 어렵죠. 땅 따먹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땅 따먹기가
땅 따먹기 게임. 내 차례가 되면 꼭지점, 예, 자기 앞에 있는 여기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요렇게 한 칸 띄워서 바닥에 보시면 한 줄 연결. 여기, 그 다음에 여기는 완전히 막힌 거죠.
아예 막혀버리는.
그래서 게임하다 보면 막고 막히면서 이제 다음부터 얼굴 안 보는 그런 게임이고요.
아, 본격 의상하는.
네, 그렇습니다. 돌아가면서 하나씩 놓아 나가다가 더 이상 내가 놓을 게 없다, 혼자만 아웃.
예.
아,
끝까지 놓을 게 있는 사람들은 돌아가면서 끝까지 놓습니다. 끝까지 놓고 마지막에 하나까지 다 놓은 다음에 올려놓지 못하고 남은 블럭의 칸수가 많은 사람이 패배.
아,
이게 적게 남아야 됩니다.
네.
아.
최대한 많이 올리셔야 돼요. 아셨죠?
나 해보니까 좀 길게 길게 좀 이렇게
그렇죠?
예.
가지치듯이 이렇게 나가야 되니까.
쭉쭉 나가야 됩니다.
5개짜리를 먼저 빨리 없애놓고, 예.
그렇습니다. 여기 꼭지점.
저희 꼭지점부터요.
네.
아, 예.
지점부터. 네.
꼭지점부터요.
꼭지점부터.
역시 딴딴님.
아,
<laughs>
그 시작은 호기로웠습니다.
<laughs> 거기로 진짜 거기로 쓰나.
네. 하셨고, 자, 지연이 여기, 아니 그렇게 막 큰 거를 막 놓고 그러면 어떻게 해, 여기다.
이 와중에
네.
아, 만만치 않은데요?
예. <laughs>
하시죠.
저는 놀 데가 없어요. 놀 데가
<laughs>
No 랜디, no 랜디.
없어요.
빨간색 예. 여기도 이렇게 굉장히 지능적으로 막았어요.
아.
보라색이 여기도 못 들어가요 지금.
뭐야?
지현님이 지능이 좀 좋네.
없다니까?
하나짜리라도, 하나짜리라도.
아. 하나짜리라도 놀 데가 아예 없어요 지금.
에? 정말? 설마
설마.
없어.
그렇게 노래를 부르나?
그렇게 그러나?
오빠 한번 믿어봐. Feel like it. 모두 다 같이 뭐라고? 없어 근데.
제가 15년 동안 젬블로를 플레이를 했는데요.
아니 너무
15년을 하셨는데.
이렇게 막힌 사람 처음 봤어요.
이 사람들이 너무한 게 지금 초록색, 주황색, 빨간색, 파란색이 다 와가지고 <laughs> 네 명이 와서 한 명을 다 골랐네.
와, 나도 근데 저도 처음 봤어요.
다 끝냈습니다.
아, 끝났습니다.
자, 이제 칸수를 세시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네. 7칸, 7칸,
저는
저는 7칸.
7칸 1등.
12칸.
아, 우리가 개발자를 이겼다.
네. 젬블로였습니다. 네. 그리고 게임을 만드는 사람으로서 게임을 만들어서 자꾸 이 함께하는 사람들한테 이기면 안 됩니다.
네.
네.
아, 그런 건가요?
그럼요.
일부러 지금 져주신 거라고 지금 말씀하시는 건가요?
네. 자꾸 이게 이거 사실요.
네.
이렇게 선남선녀들 오는 거 알았으면 안 찍었어. 아, 도장 깨기가 아니라 외모 깨기 방송인 것 같아.
<laughs> 왜 못 게임?
아, 이거 안 좋습니다.
괜찮아요. 제가 있잖아요. 네.
아,
제가 있으니까 괜찮습니다.
안 좋습니다. 독일에서 매년 그 시상하는 그 올해 게임상이 있는데 죽을 때까지 한 번 받아보는 게 하나의 소원이고요. 한 번 상 한 번 받아보고 네. 후세에게 제 게임들을 남기고 가는 것이 소원이고, 그리고 많이 만드는 게 또 하나의 소원이고요. 그래서 1년에 적어도 2개에서 많으면 한 4개까지. 오늘도 보드게임 하세요.